네, 안녕하세요. 한국중독연구재단 카프감나무집에서 일하고 있는 김여환이라고 합니다. 이 시간에는 카프감나무집 프로그램 중 하나인 지지집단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지지집단이라고 하시면 이름에서부터 흔히 알고 계시는 그런 비슷한 집단이라고 볼 수도 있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요. 카프감나무집 지지집단을 설명하기 앞서서 사회복지 실천기술론에서 말하는 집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한 다음에 카프감나무집에서의 지지집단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집단 대상으로 실천하는 집단은 크게 치료집단, 가업집단, 자조집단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고요. 이 중 카프감나무집은 치료집단에 속해져 있습니다. 치료집단의 집단 특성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집단 성원의 개별적 욕구에 따라서 만들어진 집단입니다. 그리고 상호작용을 통해 발달하고 있고요. 의사소통 패턴은 개방적입니다. 집단에 따라 융통적이나 공식적인 절차를 밟고 있고요. 공통의 관심사, 문제, 특성 등에 근거하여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기 노출 수준은 높은 편이고요. 비밀 보장은 개인적 수준에서 처리되거나 집단 내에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집단 성원의 치료적 목적 성취 정도에 따라서 성공 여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치료 집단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은 치료 집단 하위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료 집단 하위 유형은 지지집단, 교육집단, 성장집단, 치유집단, 사회화 집단 이렇게 총 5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중 지지집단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이 지지집단뿐만 아니라 저희 카프감나무집에서는 이 모든 집단을 치료공동체 4대 모델에 맞춰서 적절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감나무집 지지집단을 설명드리기 위해 방금 말씀드린 감나무집 치료공동체 4대 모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나무집 치료공동체 4대 모델 첫 번째로는 행동 형성 도구, 두 번째로 지적, 영적 영역과 기법, 세 번째로 심리정서 영역과 기법, 네 번째로 직업 생존 기술 영역과 기법이 있습니다. 그중 저는 오늘 세 번째인 심리정서 영역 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지지집단이 여기에 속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심리정서 영역과 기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리정서적 도구는 주로 개인 상담과 치료 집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치료 집단에는 지지집단, 탐색집단, 마라톤 집단, 기타 특별 집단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중 저는 왜 지지집단으로 주제를 정해서 오늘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하냐면요.
많은 분들이 동의하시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개인적으로도 중독 현장에서 이런 지지 집단, 지지적 환경이 상당 부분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 이유는 중독자에게 지지 집단, 이런 지지적 환경이 얼마나 좀 중요하고 그리고 단주를 유지하는 데 효과적인지, 그리고 현장에서 실제로 느끼고 회복에 어떻게 기여하는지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치료 집단이며 그리고 치료 집단의 그런 지지 집단 특성이라 볼 수도 있지만, 우리 카프 감나무집은 기존의 그런 치료 집단의 중에 지지 집단의 그런 장점에서 거기 더하기 소속감과 회복 동기를 이끌어준다는 생각 때문에 오늘 이렇게 발표를 정했습니다. 이러한 심리정서적 도구를 적용하는 데 있어서 사전에 인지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하나의 방법으로서의 공동체. 두 번째, 상담 시의 사례관리자의 역할. 세 번째, 모든 스텝은 공동체 정신을 철저히 배우고 동의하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의 방법으로서의 공동체를 설명드리면 내담자를 통제하려는 욕구를 포기하고 공동체의 영향력을 신뢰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통제의 소재가 상담가, 즉 사례관리자한테 있을 때 회원들에게 너무 큰 책임을 부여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카프 감나무집에서만의 이제 그런 회원들의 권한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권한 사용 과정에서 공동체 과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명확한 과정이 존재해야 되는데요. 이 외에 다른 방법이 통용되지 않도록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일관성 있는 공동체 자체의 권위를 지켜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공동체의 힘이 약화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례관리자는 공동체의 힘을 믿고 내담자를 통제하려는 욕구를 내려놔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상담 시 사례관리자 역할입니다. 클라이언트, 즉 회원이 공동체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상담하고 이런 감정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회원이 공동체와 연결되도록 노력하라는 그런 얘기인데요. 공동체에서 한 부분이 되려고 하는지 확인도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잘 연결할 수 있는지 그렇게 세밀하게 논의하라는 그런 얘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스텝은 공동체 정신을 철저히 배우고 동의하고 수용해야 합니다. 공동체 내에서 공통의 토대를 갖고 있으면서 그 토대 위에서 논쟁하는 것은 문제가 안 되는데요. 그 토대 밖에 있는 스텝이 합의를 이루지 못할 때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 즉, 공동체 정신이라는 그런 기반이 있는데요. 그 기반을 가지고 그 안에서 논쟁도 할 수 있고 우리가 논의할 수 있지만 그 공동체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그 밖에서는 스텝이 합의를 이루지 못하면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심리정서 영역과 기법 중 심리정서적 도구 사용 기본 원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러한 원칙에 근거해서 우리 카프 감나무집에서는 지지집단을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집단, 정규집단이라고도 불리고요. 목적은 치료상의 일반적인 문제들과 치료 공동체 환경에 적응하면서 생기는 문제, 대부분 지급력이 발생되는 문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요거는 뒤에 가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는 지지를 제공하고 회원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것입니다. 집단의 구성의 안정적 응집성을 발달시키기 위해 상담 직원이 개별 상담하고 있는 회원들과 함께 진행하는 집단입니다. 그러니까 즉 말씀드리면 사례관리자가 담당하고 있는 회원들이 있습니다. 그분들하고 함께 집단을 구성해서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단 상담하고 유사하고요. 매일 일어나는 문제들로 공동체에 적응하는 어려움, 프로그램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 또 가족에 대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집단에서 다루어주고 있습니다. 다시 설명하자면 이 집단은 상담 직원이 자신이 개별 상담을 담당하고 있는 회원들과 함께 진행하는 집단으로서 기본적으로 치료 공동체의 모든 회원들은 치료 공동체에 머무는 전 기간 동안에 참여해야 하는 특정 정규 집단을 지정받게 되고 그런 의미에서 정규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집단은 고전적인 심리치료를 위한 집단 상담과 매우 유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행 시기는 스텝이 일주일에 한 번 진행하고 있고요. 소요 시간은 1시간 이내입니다. 진행 방법은 담당 사례관리자가 하고 있고 참여 인원은 통상적으로 개별 상담 회원, 즉 담당 사례관리자가 맡고 있는 회원들과 함께 집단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 집단은 기본적으로 지지적이나 자기 자신에 대한 자각을 얻도록 하기 위해 직면, 조언, 동일화, 칭찬 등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집단에서 논의한 사항은 집단 밖에서 비밀로 해야 하는 규칙이 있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강력한 결속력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과거 사안에 초점을 맞출 수 있으나 언제나 과거의 행동들이 지금 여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인가에 대해서 다뤄야 합니다.
네, 이로써 지지집단 설명에 대해서 다 말씀드렸습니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이 지지집단에 대해서 이것을 선호하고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먼저 정기적으로 정규적으로 회원들과 함께 저와 같이 유대관계가 있는 회원들과 함께 만나면서 서로의 이야기를 통해서 서로 함께 나간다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좋고요. 그리고 서로 같이 함께 회복해 나간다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제가 이 지지 집단을 이제 주제로 정해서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